2학년 여러분, 오늘은 선생님이 민요 아리랑 닐리리야에 이어서 진도아리랑 풍년가 장구 동영상을 추가로 올려놓았습니다. 동영상을 반복하여 시청하면서 연습해 주세요.
아리아리랑 쓰리쓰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문경새재는 웬고갱가 구부야 구부구부가 문불이로다.
아리아리랑 쓰리쓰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리랑 쓰리쓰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쓰리쓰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세마치 장단인데요. 세마치 기본 장단 및 세마치 변형 장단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세마치 기본 장단 덩, 덩, 더, 쿵, 더. 세마치 변형 장단 더덩, 덩, 더, 쿵, 더. 다음은 민요 아리랑에 맞춰서 세마치 기본 장단 및 변형 장단 연주해 볼게요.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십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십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
다음은 굿거리 기본 장단 및 굿거리 변형 장단 1, 2 알아볼게요. 굿거리 기본 장단 덩기덕 쿵더러러 쿵기덕 쿵더러러. 굿거리 변형 장단 1 덩기덕 쿵더러러 쿵기덕 쿵덕 쿵. 굿거리 변형 장단 2 덩기덕 쿵더러러 쿵기덕 쿵덕. 닐리리야 음악에 맞춰서 굿거리 기본 장단 및 변형 장단 1, 2 연주해 볼게요.
일일이야 일일이야 이나노 난실로 내가 돌아간다. 일일일일일이야 청사처럼 불 밝혀라. 잊었던 낭군이 다시 돌아온다. 1 1 1 1 1이야. 일일이야 일일이야 니나노 난실로 내가 돌아간다. 1 1 1 1 1이야. 해곡같이 고운 얼굴 햇빛에 그을리기 웬 말인가. 1 1 1 1 1이야. 일일이야 일일이야 니나노 난실로 내가 돌아간다. 1 1 1 1이야. 천사처럼 풀발처럼 찢었던 낭군이 다시 돌아온다. 1 1 1 1이야. 일일이야 일일이야 니나노 난실로 내가 돌아간다. 1 1 1 1이야. 해곡같이 고운 얼굴 햇빛에 그을리기 웬 말인가. 1 1 1 1이야. 일일이야 일일이야 니나노 난실로 내가 돌아간다. 1 1 1 1이야. 천사처럼 풀발처럼 찢었던 낭군이 다시 돌아온다. 1 1 1 1이야. 일일이야 일일이야 니나노 난실로 내가 돌아간다. 1 1 1 1이야. 해곡같이 고운 얼굴 햇빛에 그을리기 웬 말인가. 1 1 1 1이야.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생하셨고 모르는 동작 있으면 영상을 계속 반복하면서 계속 연습해 주세요. 고생하셨습니다.